안녕하세요. 주스피싱 아빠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일단 저희가 구독자를 지금 현재 230명 정도 되는데 작은 이벤트를 하려고 그러는데, 제가 지금 동해권에서 유명한 그 루어, 자, 이거 지금 이거 한 개는 롱슈터, 이거는 이제 서퍼 30g, 이거는 45g입니다. 이거는 지금 품절 상태일 거예요. 아마 지금이 10월 26일인데 현재 시간이 11시 반 정도 됐고, 이거를 제가 이제 처음 삼치를 잡았던 곳이 있어요. 거기서 제가 이걸 숨겨 놓을 건데, 그거는 영상 끝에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스킵하려고 누가 손가락을 올리신 것 같은데? 네? 그 손가락은 구독하고 좋아요만 누르면 됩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제가 지금 아침에, 지금 이제 점심시간이거든요? 제가 아침에 다른 데 가서 꽝 치고 왔어요. 그래서 밥 좀 먹고 해도 되겠습니까? 네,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복 받으십시오.
자, 이제 밥도 먹었겠다. 이거 하나 또 빨아야죠. 어? 저기 앞에 피딩 하는데요? 아, 자, 피딩 합니다. 이 앞에 피딩, 바로 앞에. 바로 앞에 피딩! 자, 바로 앞에 피딩하고 있습니다. 저기 보면 막 점프 점프 하는 거 보여요? 아씨, 내 건 안 물지? 아, 뭔데? 바로 갈게요. 아, 빠졌어.
Nope.
아씨, 삼치가 작나?
까꿍. 나 잡아봐라. 크크크크크크크 나 못 잡겠쭈? 약 오르쭈?
아, 슈파이트. 자, 이벤트 이거 숨길게요. 여기가 어디냐면요, 여기 앞에는 시스포빌이고, 여기는 제가 처음 삼치를 잡았던 그곳입니다. 여기 옆에는 뭐 캠핑장도 있고, 아, 여기는 수도하는 데가 있고요. 여기는 무슨 안전요원 올라갈 수 있게끔 하고, 여기 노란 색깔은 아마 구명조끼 보관함 같은데, 제가 이 보시면 구명조끼 보관함 여기 밑에다가 숨겨 놓을게요. 여기다가 좀 파서 그 비소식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혹시 가져가신 분은 여기 돌 위에 돌 이렇게 놔두고 가져가신 분은 이 돌을 치워주세요. 자, 자연스럽게 잘 쓰시기 바랍니다.